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지금까지 연극, 뮤지컬, 그리고 인형극 등등 다양한 공연 예술 영상을 봤어요. 근데 오늘은 그런 영상 속에 작품들을 만들어내는 사람들이 있어요. 바로 극작가입니다. 선생님이 가장 중요한 것 중에 대본이 포함된다고 했죠. 대본은 다른 말로 희곡이라고도 합니다. 연극에서는 희곡이라고 부르죠. 오늘은 희곡 작가, 세계적으로 유명한 희곡 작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들어보셨을 수도 있어요. 세계적으로 아주 위대한 극작가라고 손꼽히는 인물이 있죠. 바로 윌리엄 세익스피어입니다. 윌리엄 세익스피어는 천오백 년대에 태어났어요. 천오백 년대 영국에서 태어난 윌리엄 세익스피어는 지금까지 수많은 작품을 썼어요. 수많은 작품을 썼는데 지금 한 대략 사백 년이 지난 지금에서도 꾸준히 공연되어지고 있는 아주 좋은 작품들을 많이 썼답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대한민국에서도 그렇고 일본, 유럽 아니면 아시아 어디든 세익스피어의 작품은 시대를 초월한 아주 유명한 작품들이어서 현재까지도 계속 공연이 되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아주 위대한 극작가인 윌리엄 세익스피어의 생애와 그리고 어떤 작품들을 썼는지 그리고 그 작품의 내용이 어떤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세익스피어의 비극과 희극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가질 거예요. 선생님이 지지난번 수업 시간에 아마 말씀드렸을 거예요. 비극이 뭐고 희극이 뭔지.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자면 비극은 간단하게 설명하면 그냥 슬픈 내용을 다룬 것이에요. 슬픈 내용을 다룬 극을 비극이라고 하고, 반대로 희극은 재밌고 유쾌한 이야기 또는 사회의 어떤 이야기를 풍자하여서 재밌게 해학적으로 풀어낸 이야기를 희극이라고 합니다. 세익스피어는 굉장히 많은 비극과 희극을 만들어냈어요. 그래서 세익스피어의 대표 베스트 사죠. 대표작인 사 대 비극이 있고 그리고 오 대 희극이 있습니다. 이것은 엄청나게 유명해서 지금까지도 오늘날에도 전 세계적으로 많이 공연되는 작품들이에요. 우리 세익스피어의 사 대 비극과 오 대 희극이 어떤 작품인지 그리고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익스피어의 대표작. 세익스피어의 대표작 사 대 비극. 첫 번째, 햄릿, 복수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두 번째, 킹 리어, 리어왕, 배신과 효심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세 번째, 맥베스는 권력에 대한 야망과 끝없는 욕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델로는 끝없는 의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 대 희극. 세익스피어의 한여름밤의 꿈. 두 번째, 베니스의 상인. 세 번째, 말괄량이 길들이기. 네 번째, 트웰프트 나이트, 십이야. 그리고 다섯 번째는 뜻대로 하세요가 있습니다. 자, 우리 세익스피어의 사 대 비극과 오 대 희극을 알아보는 시간 가졌어요. 자, 우리 이번에는 알아볼 것은 독백이에요. 독백이 무엇이냐 하면요. 세익스피어의 작품에서는 아름다운 독백들이 많아요. 독백은 인물이 무대 위에서 한 사람만 등장해서 자신의 심경이나 어떤 의견 그리고 마음 상태를 관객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혼자서요. 혼자서 하기 때문에 독백인 거예요.
우리 지금까지 드라마는 내가 대사를 하면 상대방이 대사를 하고 이런 식으로 대사를 하는 것이 익숙하지만 독백은 혼자서 긴 대사를 하는 것을 독백이라고 합니다. 그 안의 내용은 자신의 마음이나 심경에 대해서 토로하는 이야기겠죠. 그것을 독백이라고 합니다. 자, 셰익스피어는 이런 독백들, 인물의 독백들을 정말 아름답고 멋지게 아름다운 시어들을 포함해서 만들었어요. 우리 셰익스피어의 아주 유명한 독백들 한번 우리가 직접 읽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근데 독백이 과거의 그런 아름다운 말이고 우리가 평소에 하는 말이 아니라서 굉장히 어색하고 낯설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오늘 셰익스피어의 독백을 한번 읽어보는 시간도 갖겠습니다.